도매시장이기 때문에 물건들이 아주 싱싱하고 저렴합니다. 토종닭도 팔고 있고요. 육류도 되게 저렴하게 팔거든요. 요런 제철 야채들도 팔고요. 제가 인삼은 주로 여기서 구매를 해요. 매실이구나. 와, 와, 참에 되게 저렴하다. 어, 되게 저렴하죠. 머릿고기 오천 원. 어, 돼지머리가 웃고 있어. 사장님, 닭발은 얼마예요? 오늘 산 거 가지고 막걸리 한 잔. 나는 역시 그래도 혀가 원픽이다, 원픽. 여기는 제기동역 이 번 출구입니다. 어, 내가 너무 일찍 왔나요? 현재 시간이 오전 일곱 시입니다. 안녕하세요, 사진가민입니다. 서울의 골목길을 걷다 오늘은 제기동 약령시, 흔히들 경동시장 청량리 종합시장이라고 하는 곳을 와봤습니다. 자, 오늘은 약을 사러 온 게 아니고 저쪽에 청량리 방향에 있는 종합시장 과일이랑 여러 가지 물건을 좀 사보려고 왔어요. 오늘은 비가 온다고 하니까 머릿고기 좀 사다가 막걸리 한잔 하려고요. <laughs> 그리고 과일도 저렴한 거 있으면은 조금만 사보고요. 제 개인적으로는 서울시에 있는 시장 중에서는 제일 활발한 곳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도로가 깔끔하네요. 노량진 수산시장과 마찬가지로 여기도 도매시장이기 때문에 물건들이 아주 싱싱하고 저렴합니다. 와, 저쪽 청량리역 근처편에는 벌써 아파트가 저만큼이나 올라갔어요. 저 멀리 건물에 경동시장이란 간판이 보이네요. 저 건물에는 진해 그림인가요? 아니면 척추 그림인가요? 자, 제기동역에서 출발하면은 여기가 경동시장이 바로 시작입니다. 여기에는 생선들이나 생강, 마늘 이런 것들을 저렴하게 파는 곳인데 아직 오픈 안 한 곳들이 되게 많네요. 자, 여기는 닭 전문, 가격도 물론 저렴합니다. 와, 이 시간에 벌써 다 영업을 하고 계십니다. 육류도 되게 저렴하게 팔거든요. 자, 그리고 이쪽 편에는 인삼을 저렴하게 파는 곳입니다. 요런 제철 야채들도 팔고요. 되게 저렴하죠. 저기 닭 가격을 보면 되게 저렴하지 않나요? 저기는 마늘, 도매랑 소매랑 같이 하기 때문에 되게 저렴합니다. 번데기, 다슬기. 제가 인삼은 주로 여기서 구매를 해요. 인삼은 한 근이 이백 그램으로 하더라고요. 한 근에 한 만 이삼천 원? 육 년근으로. 자, 이제 매실이구나. 와, 얼마나 할까? 사장님, 매실 한 망에 얼마예요?
여러 가지인데요.
예, 보통 기본으로 하면은
기본으로 삼만 원대 하시면은
삼만 원 정도요? 아직 좀 비싼 거죠, 아직은?
아니, 싼 거는
아, 그래요? 어,
구독, 좋아요 안 누르면 삐질 거야.
저는 매실이 이제 시작인 줄 알았더니 거의 끝물이라고 하네요. 와, 정말 사람들이 분주하게 많이 일찍 나오셨습니다. 제가 좀 이른 시간에 와서 사람이 좀 적어서 촬영하기가 좀 나은 것 같습니다. 어, 어, 경동시장에 노브랜드가 들어왔군요. 자, 이제 여기가 바로 제가 좋아하는 청량리 종합시장. 오, 이렇게 편하게 걸어갈 수 있었던 적이 <laughs> 처음입니다. 와, 이제 물건이 막 들어오고 있나 봅니다. 이 시간에는 이쪽으로 차가 다닐 수가 있군요. 과일. 와, 참외 일곱 개 만 원. 정말 저렴하죠. 사장님, 오디는 여기 한 박스에 얼마예요?
네, 구천 원이에요, 사장님.
어, 내가 좋아하는 체리 한 근에 육천 원, 두 근에 만천 원. 와, 참외 되게 저렴하다. 제가 현재 있는 이곳은 청량리 청가물 도매시장이에요. 양쪽으로 과일 가게들이 수두룩하게 있습니다. 이렇게 한적한 거는 저도 처음 보는 광경이네요. 이제 물건들이 막 들어오고 있습니다. 노량진 수산시장의 새벽 풍경 같아요. 저는 오늘 수박이 저렴하면 수박을 한번 사보려고 그러는데 저렴한데 가져갈 수가 없어. 여기서 저는 청량리 전통시장 갈 거예요. 도매 상가 쪽에도 물건이 속속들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제가 자주 오는 청량리 전통시장. 저는 이곳에 닭을 사러 <laughs> 자주 오거든요. 어, 여기는 닭 사면 닭발까지 서비스로 주시는 곳. 와, 물건이 진열 안 된 이런 풍경 신기합니다. 길이 이렇게나 넓어 보입니다. 닭발, 토종닭, 어, 내가 사려고 하는 머릿고기나 돼지꼬리 아직 오픈을 안 한 것 같은데요. 있죠. 돼지 편육, 머릿고기 이제 막 준비를 하고 계시나 봐요. 오, 벌써 여기는 시작된 것 같은데 잠시 구경하고 사가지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음, 여기도 판매하고 있구나. 우와, 이거 보이시나요? 김이 모락모락 나는 돼지 머리, 돼지 꼬리, 수육. 와, 오늘의 서울의 골목길을 걷다는 너무 초고속으로 끝난 것 같은데, 그래서 오늘 사간 걸로 집에서 막걸리 먹방, 술 먹방 합니다. 어, 되게 저렴하죠. 머릿고기 오천 원, 편육 한 근에 오천 원. 자, 오늘도 돼지 혀하고 돼지 꼬리. <laughs> 제가 구매한 곳은 여기 고향 족발 나 다시 칠. 비 오는 날 막걸리 한 잔. 벌써부터 막 어, 돼지 머리가 웃고 있어. 맛있겠다.
자, 돼지혀 하나하고 돼지꼬리 이천 원치, 도합 육천 원치 샀습니다. 이쪽 라인으로 보시면은 쭉 있습니다. 돼지 머릿고기랑 족발 파는 것들. 여기 시장길을 걷고 있는데 족발 냄새가 아주 끝내주네요. 이번에는 닭을 사야지. 제일 큰 걸로 사야겠다. <laughs> 아, 닭, 토종닭 이거 한 마리 주세요.
드릴까요?
제일 큰 걸로 주세요. 어, 너무 큰가? 이게 너무 커가지고 좀 조사 달라고 그랬거든요. <laughs> 아, 닭발 먹고 싶다. 사장님, 닭발은 얼마예요?
닭발은 그 앞에 있는 건 오천 원짜리고요.
예.
여기 있는 건 오천오백 원.
오, 닭발 맛있겠는데. 역시 이번에도 일광 닭상에 닭발을 서비스로 주셨어. 오, 여기가 좋은 게 삼계탕을 한다고 그러면은 닭발을 조금 서비스로 주시거든요. <laughs> 그게 너무 좋더라고요. 사장님이 뭐 하시는 분이냐고 물으시길래 오늘 요리해가지고 업로드 한다고 말씀드렸거든요. 사실 여기 세 번째 온 거예요 벌써. 와, 역시 예상대로 빗방울이 조금씩 떨어지고 있어요. 자, 이곳에 노상 주차장이 몇 군데 있긴 한데 가격이, 자, 인터넷 검색을 하니까 이렇게 나옵니다. 삼십 분까지 오백 원, 삼십 분 초과 십 분마다 이백 원. 어, 물품 구입하고 무료 주차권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자, 오늘은 경동시장과 청량리 전통시장을 구경해보고 물건도 사보았습니다. 어, 저렴하게 잘 산 것 같아요. 자, 집에 가서 이제 오늘 산 거 가지고 막걸리 한 잔. <laughs> 비 오는 날 한 잔 해야죠, 막걸리. 자, 경동시장에서 사온 돼지꼬리와 돼지혀 수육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냄새 좋아요, 이거. <laughs> 한번 먹어본 사람은 또 사 먹게 되는 마법 같은 맛이 있어요. 일단 막걸리 한 잔 찌끄려 줘야죠, 또. 한번 무보도록 할게요. 자, 비 오는 날 막걸리 한 잔 찌끄려. <laughs> 잘 먹겠습니다. 바로 이 맛이지. 내가 제일 좋아하는 혀부터. 음, 아, 이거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요, 돼지혀. 음.
맛있어, 맛있어. 돼지혀가 한 덩어리에 사천 원인데 꽤 양이 많아요. 이렇게 중간 살도 있고. 음. 바로 삶아서 그런지 진짜 야들야들하고 맛있다. 돼지꼬리. 고기가 부들부들해요. 어. 다음에도 청량리 전통시장 가면은 좀 일찍 가서 사야 될 것 같아요. 아니면 삶는 시간을 잘 맞추면은 이렇게 맛있는 <laughs> 수육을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나는 역시 그래도 혀가 원픽이다, 원픽. 음, 맛있어. 고양이가 새끼 두 마리 데리고 자고 있어가지고 먹방 촬영을 좀 늦췄어요. <laughs> 요거 조금 썰어줬는데 잘 먹더라고요.
꽤 많이 보여요.
돼지꼬리. 손가락 아닙니다. 이거 돼지꼬리예요. <laughs> 족발 껍데기 좋아하시는 분은 돼지꼬리 무조건 드셔보세요. 아, 최고예요, 최고. 이렇게 껍데기 다 있거든요. 속이 이렇게, 속도 이렇게 보면은 살이 있어요. 다 비계 아니에요. 꼬리는 하나에 오백 원씩인데 내가 첫 손님이라 그런지 하나 서비스로 더 주시더라고요. <laughs> 게이득. <laughs> 짠. 지금 바깥에 비소리가 들리나요? 지붕에 비 떨어지는 소리 나는 잘 들리는데 윤기가 짜르르 하지 않나요? 와, 맛있어. 어떻게 이렇게 마실 수가 있지? 살코기도 이만큼 커요, 이것도.
음, 맛있다. 바로 이런 게 수육이지. 자, 막걸리 한 잔 찌끄레요. <laughs> 오, 얘는 막걸리가 일 리터짜리인데 편의점에 천구백 원. 조금씩만 먹어야지. 이 중에서 나는, 어, 돼지 혀가 일단 넘버원, 그리고 돼지꼬리 투, 그리고 나머지 부속살. 우설이랑 식감은 비슷한데 또, 또 다른 맛이에요. 뭐 소혀가 확실히 맛있기는 하죠. 너무 비싸서 그렇지. 아, 점점 느끼해지는데 잠시 김치 좀 가져올게요. 김치 좀 털어놓고 먹어야 될 것 같아. 아, 이게 처음에는 진짜 맛있는데 먹으면 먹을수록 느끼해지는 것 같아. 자, 이제 김치도 있고 하니까 또 막걸리 한 잔 찌끄레요. 아주 좋아, 오늘 비도 오고. 이번에는 좀 꼬리 좀 큰 거 먹어볼까요? 완전 콜라겐 덩어리야. 아, 살 것 같다. 김치 먹으니까. <laughs> 어, 씨, 왜 이렇게 빨리 먹었어? 지금 요만큼밖에 안 남았거든요. <laughs> 조금만 천천히 먹겠습니다. 손가락 같아, 이렇게 보면. 엄지손가락. 아.
이것도 돼지꼬리 보고 이상한 상상하시는 사람도 있어요. 그러면 안 돼. <laughs> 이게 바로 육천 원의 행복이네요. 다양한 부위와 고기들. 오. 저는 특수 부위를 좋아해서 이렇게 돼지 혀랑 꼬리만 산 거고, 머릿고기 반쪽만 이렇게 잘라서 파는 것도 있으니까 그것도 오천 원 정도면 사 먹으니까 그렇게 드셔도 돼요. 이번 먹방 또 업로드 되면은 또 싫어요 또 몇 개 나오겠는데요. <laughs> 자, 이 기가 막힌 비주얼이 <laughs> 저는 은근히 비위가 좋은 것 같아요. 생선은 좀 비린내가 나야 생선이고, 고기는 또 고기 냄새가 나야 또 고기고. 막걸리랑 맥주는 확실히 이게 먹는 양이 많기 때문에 금방 배가 부르네요. 아, 그냥 먹어도 간간한데. 자, 여러분들은 비 오는 날 어떻게 해서 막걸리 한잔 하시나요? 저는 최고 좋은 게 이렇게 수육에다가 막걸리 한잔 하는 거, 아니면은 부추전 <laughs> 거기다가 또 한 잔 아무것도 없으면 그냥 병채로 책상에 앉아가지고 이렇게 병으로. 혼자 사는 사람 치우기 귀찮으니까 그냥 병채로 먹어요. <laughs> 아, 벌써 혀가 다 끝나가. <laughs> 음. 저는 소고기 부위 중에서 살치살이나 갈비살, 뭐 꽃등심 이런 거보다 차라리 우설이 더 맛있더라고요. <laughs> 제가 좀 특이하긴 하죠. 특수 부위를 좋아해서. 꼬랑지.
비가 그쳤지만 비 오는 날이라고 생각하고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아, 마지막 한 잔 먹고. 음, 배부르다. 자, 오늘은 경동시장하고 제기동 약령시장, 또 뭐지, 청량리 전통시장, 거기서 돼지혀하고 돼지꼬리 사와가지고 막걸리 한 잔 했습니다. 어, 아주 좋아요. 이제 한숨 자면 되나요? 낮술이니까. <laughs> 지금 시간이 몇 시지? <laughs> 이제 한 오후 한 시쯤 된 것 같습니다. 낮술은 아주 좋은 것 같아요. 거기에다 평일날 마지막 입가심 한잔하고, 자, 끝. <laughs> 요렇게 술을 퍼먹고 자면은 이제 그거는 술꾼이고, 저는 아까 하던 촬영 편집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사진가민이었고요. 또 다음 먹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아니다, 먹방이 아니고 서울의 골목길이죠. <laughs> 다음에 봬요. 안녕. 자, 오늘은 술 안 취했습니다. 어, 며칠 술 안 먹었더니 술이 좀 멀쩡한 것 같네요. <laughs>